건강 청춘을 응원하는 친절한 이장입니다. 정부가 발표한 칠 년 이상 장기 연체자 채무조정 프로그램 많은 분들 관심 가지시죠? 김병환 금융위원장이 국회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. 모든 채무를 무작정 탕감해주는 건 아닙니다. 신청자의 소득과 재산을 꼼꼼히 심사하고 도박 등 사행성 빚도 가능하면 따져보겠다는 겁니다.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? 사실 이번 정책은 칠 년 이상 빚을 못 갚은 오천만 원 이하 채무자를 대상으로 채무를 탕감해주는 제도입니다. 그런데 도박으로 진 빚도 해당되는 거 아니냐는 형평성과 도덕적 해이 문제가 제기됐습니다. 실제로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사월까지 빚을 성실히 갚은 사람만도 삼백육십일만 명, 상환금액은 일조 오백팔십일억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정부는 단순히 오래됐다고 모두 탕감해주는 게 아니라 누가 정말 힘든 상황인지, 누가 책임 있게 행동했는지를 꼼꼼히 따져보겠다는 입장입니다. 결론은 채무조정 신청 전 본인의 소득 재산 현황을 점검하고 혹시 사행성 부채가 있다면 면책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말이랍니다. 오늘도 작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청춘 유턴, 지혜로운 인생. 친절한 이장이 늘 함께하겠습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